마리, 마이크로비트를 가지고 시 낭송과 재밌는 음악을 만들어서 재밌었다. 엄마에게 들려주니 엄마가 좋아해 주셨다. 수업 시간이 기다려졌다.
수업을 두 가지로 배워서 좋았고요. 코딩할 때 설명을 차근차근 해주셔서 이해가 잘 됐어요. 내가 쓰던 노트북으로 해서 집에 와서도 할 수 있었어, 있어서 좋았다. 마이크로비트 엘이디 기계를 가지고 하고 싶은데 수업 시간에만 해서 아쉬웠다. 주셨으면 좋겠다. 디스코 팡팡을 기대했는데 못해서 아쉽다.
재밌어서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다. 왜 재밌는데? 브이알 할 때 선생님이 보여주신 게 재밌어서 친구들과 같이 즐기면서 하고 싶다. 음악을 친구들과 같이 만들고 싶다.
추천해주고 싶다. 시간도 적당하고 강사님의 설명이 어렵지 않아서 마지막 브이알 수업이 만들기까지 제일 인상적이었다. 음, 마이크로비트는 블록을 하는 방법, 블록을 옮기는 방법, 블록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랑 그리고 코드스페이시스는 사람이나 동물이나 물건을 옮기는 방법, 거기도 코딩하는 방법, 블록의 종류와 어떻게 하는지와 그리고 동물 위에 사람을 얹히고 싶으면 얹히는 방법 등등을 설명하고 싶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있으면 또 하고 싶어요.
네, 준혜는요?
나중에 좀 더 어려운 걸 해보고 싶어.
어려운 걸로.
해리 브이알 거요.
브이알 안경이요.
두 분 다 브이알 하는 거.
만들기.
브이알 이거 마, 이거 쓰는 거 말하는 거죠?
네.
네, 만들기도요.
여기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음, 그게 자기, 제가 만든 게 브이알로 볼 수 있었다는 게 신기했어요.
저도요. 코딩 가르쳐주셔서 감사해요.
고마워요.
나중에 시간이 있으면 또 와주세요.
이 프로그램, 우리 코딩 프로그램 다른 친구한테 추천한다면 어떻게 할까였죠? 두 번째 질문 답변 드릴게요. 준혜부터 들어가면 돼요.